선호구단 시그니처 5개 획득. 자, 안녕하세요, 동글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컴투스프로야구 V22로 찾아오게 되었는데, 이번에 스카우트에서 시그니처 카드 획득 찬스라는 스카우트가 열렸어요. 이게 하이라이트 선수가 제가 KT 선수니까 KT만 보자면은 여기 있네요. 마르테 선수가 있고, KT는 뭐 그 외에 민병현, 조성환, 김동수, 김민재, 러프, 박성민, 이대수, 장채근, 조인성의 시그니처 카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마르테를 뽑을 건데, 3루수, 지금 제 3루수가 황재균인데 그 자리에 마르테 선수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카드죠. 자, 그래서 이걸 뽑으려고 지금 16,990 정도의 이제 스타가 있는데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80회를 써야 선택구단 시그니처 카드 확정 획득인데, 야, 80회면 한참 남았는데? 일단 그 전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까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선호구단 시그니처 5개 획득. 이거 one coin인데? 바로 나왔나 본데. 와, 바로 one coin에 마르테 뽑았습니다. 마르테. 그 외에는 최원준. 이야, 마르테를 한 번에 뽑았어. 자, 이러면은 스타를 아낄 수가 있어요 지금. 아, 이거 생각외로 너무 빨리 나와줘서 약간 당황스럽긴 한데, 그리고 요즘에 컴투스 프로야구 V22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어떤 거냐면은 최강야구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콜라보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직관을 할 수 있는 티켓을 추첨을 통해 이제 하는 그런 이벤트도 있고요. 이 밑에 내리면은 또 굿즈를 응모하고 싶은 구단주가 있으면은 또 여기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할 수 있거든요. 저도 이거 두 개 다 제출했는데, 제가 넷플릭스에서 최강야구를 좀 챙겨보기 때문에 관심이 많았거든요. 이걸 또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. 아니, 생각보다 너무 빨리 뽑아가지고 당황스럽긴 한데, 어차피 스타로 남는 거 이거 한 번 더 뽑아볼게요. 한 번에 그냥 누르면 최원준. 원래 이게 정상이건데 어떻게 처음에 다 나왔지? 자, 그럼 라인업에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십시다. 마르테를 쿠보랑 바꾸고, 여기서 황재균이랑 마르테랑 바꾸면 일단 강화도 해야 되긴 하는데, 시그니처가 그러면서 이제 5개가 된 거죠. 타자 쪽 3개, 그리고 투수 쪽 2개 시그니처를 모아놨습니다. 마르테랑 이거는 훈련이랑 강화 좀 천천히 할 예정이에요. 뭐 카드랑 이런 게 별로 없어가지고. 자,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